안녕하세요, 미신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5년 을사년에 대박나는 띠 3가지, 그리고 대박나는 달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와, 벌써 이제 2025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가오는 2025년 운세를 잘 보시고 많은 분들 가정에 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그냥 재미삼아 보셔도 됩니다. 제가 간단히 말씀드릴 건데, 이 다음 영상부터는요, GT부터 시작해서 돼지띠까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 순서가 있잖아요. 이 순서대로 각 달에 2025년 운세라든지 아니면 GT를 하더라도 자월생이니 6월생이니 그런 식으로 다르잖아요. GT 중에서도 어떤 달에 태어난 GT가 더 대박이 나는지, 그리고 이 GT분들이 내년에 이동방위, 이사방위 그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준비한 영상을 준비해 볼 거니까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은 꼭 집중해서 보시되 이번 영상은 재미삼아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각 띠마다 하반기에 이동방위라든지 운세 그런 것을 말씀드리고 했는데, 그런 내용들은요, 제가 각 달마다 대박나는 띠 3가지 말씀드릴 때 있잖아요. 그때 이동 방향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때 한 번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어쨌든 올려드릴 영상을 재밌게 보시다 보면 충분히 운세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신왕국에서 행운의 달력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달력에는 길일이라든지 흉일이라든지 돈 쓰는 날짜라든지 취기법, 그리고 집에 두기만 하더라도 복이 들어오는 그런 풍수 그림이 앞면 뒷면으로 탁상에도 있고 벽걸이도 있기 때문에요. 마음이 끌리시는 분들은 구매하셔서 집안에 정말 좋다 할 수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은 영상 끝편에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일단 이 을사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라는 것은 그냥 말 그대로 푸른 뱀을 상징하는 그런 연도이기도 하지만요, 물상으로 봤을 때는 초여름에 이쁜 꽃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초여름이죠. 이제 여름이 시작되기 전에 꽃밭에 꽃이 많이 피어있는 약간 좀 설레는 그런 감정이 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마음이 들떠서 어떤 것을 노력할 수도 있고, 마음이 들떠서 뭔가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사라는 글자, 을사의 이 뱀이라는 글자는 역마살을 의미하기 때문에 마음이 끌려서 준비되질 않았는데 겉모습이라든지 외형이라든지 아니면 소문이라든지 주변 사람들의 말만 듣고 어떤 것이 즉흥적으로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을사년에는 재능이 있거나 끼가 있거나 도화살, 역마살이 강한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한 해가 되겠지만, 그것이 아니고 약간 좀 인생을 조금 더 조용히 살고 싶고 눈에 띄기 싫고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피곤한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관련된 개운법이라든지 또 을사년에 관련된 기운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제가 각 띠별 운세를 말씀드릴 때 계속 말씀드리고 하고, 그리고 이 을사란 글자는요, 내 마음이 급해지거나 나의 매력이 높아지거나 이동이 많아지거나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좋든 싫든 어떤 일이 시작될 수 있다, 그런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기초 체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많이 걸으시고 운동을 많이 하셔서 기초 체력을 많이 키워두시면 그런 분들에게 가장 복이 온다, 준비된 자에게 복이 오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운의 시작이기도 하고 화기운이 정말 강해지는 그런 시작점이기 때문에 꽤나 중요한 시기 중에 하나이고요. 첫 번째 대박나는 띠는요, 바로 토끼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2025년 한 해 동안 운세가 아니고 2025년 상반기 운세입니다. 상반기 운세이기 때문에 재미삼아 봐주시고, 어쨌든 이 토끼띠인 분들에게는요, 기본적으로 역마살이라든지 혹은 내가 움직인 만큼 돈이 들어오는 그런 행운의 상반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2024년에 조금 답답했던 그런 분들에게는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토끼띠에게는 정말 좋은 운이 다가올 수 있고, 두 번째는 이 말띠인 분들에게도 특히 매력운이라든지 나의 세력이라든지 이때까지 준비해왔던 무언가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상반기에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 말띠인 분들에게도 특히 좋은 운이 다가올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닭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 닭띠인 분들에게는 특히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거나 지살이라 그래서 무언가 새로운 기운이 들어온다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어쨌든 이 세 가지 띠는 특히 2025년 상반기에 대박나는 기운이 다가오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열심히 도전해보시고, 제가 다음 영상부터 올려드릴 쥐띠부터 돼지띠까지의 신년 운세를 꼭 참고하시고 각 띠별 운세를 말씀드릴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다들 2025년에 대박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2025년 미신의왕국 행운의 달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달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탁상 달력입니다. 2024년도와 마찬가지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쓸 수 있는 그런 달력인데 2025년도에는 가로 달력입니다. 을사년의 기운에 맞게 확장하는 기운에 맞게 디자인을 맞춰보았고, 두 번째는 드디어 벽걸이 달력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벽걸이 달력은요, 사이즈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미지에 보이신 것처럼 이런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게에 두셔도 좋고 집에 두셔도 좋기 때문에 선물하기에도 매우 좋겠다 말씀드릴 수 있고, 장사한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겠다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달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미신의왕국 달력의 장점은요, 첫 번째, 내 달의 기운에 맞는 행운의 풍수 그림이 들어갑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2025년 1월달 달력 표지가 보이시죠? 이 달은 갑진년 정축월이라 그래서 이 지지가 축진파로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액운이 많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1월달 그림을 보시면 풍수에서 액운을 물리쳐주고 집안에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불러온다는 호리병을 무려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두었고, 또한 천간에는 갑목과 정화 이런 것들이 금이 있으면 벽갑인정이라는 정말 좋은 기운을 불러오거든요. 그래서 동전이라든지 금 이런 것들로 풍수 그림을 채워보았기 때문에 매 달의 기운에 맞는 이런 좋은 그림들이 특징에 맞게 잘 나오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두 번째는요, 여기 달력에 보시면 색칠된 날짜가 나오는데 이것은 길일입니다. 길일은 손 없는 날보다 보다 높은 차원의 그런 좋은 날인데, 병원에 가시거나 이사를 하시거나 창업을 하시거나 그런 것에 더없이 좋고, 표시는 색깔이 칠해져 있고 또 아래에 보시면요, 길일이 무엇인지 흉일이 무엇인지 설명했기 때문에 이번 달력은 정말 쉽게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한 옷 버리는 날짜, 뭐 가구 버리는 날짜, 흉일도 나와 있고 커트하는 날짜와 그리고 펌하는 이런 날짜들이 다 구분되어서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2025년 달력부터는 이 음력이 표기가 되었고 그와 마찬가지로 간지 달력이라 그래서 보시면 동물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취기법이 들어가는데 1년 기준으로 정말 좋은 달이 보통 한 번이나 많아도 두 번인데 2025년은 이 취기법을 하기에 정말 좋은 달이 무려 3번이나 있습니다. 풍수 그림만 있는 것만 해도 좋은데 이 많은 택일들이 동시에 들어갑니다. 건재 12신 장법이라든지 황흑도 일시법이라든지 일림만배일이라든지 혹은 흉일은 복단일이라든지 불멸일, 공망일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섞어서 일진을 보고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 들고요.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사전 예약 기간입니다. 사전 예약은 9월 1일부터 9월 10일까지인데요. 이때는 세일에 들어갑니다. 탁상 달력은 28,000원에, 벽걸이는 33,900원에 판매가 됩니다. 미신의왕국 달력과 함께 다들 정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년 해왔던 것처럼 수익금의 일부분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기부되기 때문에 좋은 마음으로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